오늘이라는 게 내일을 위한 디딤돌은 아니라는 것. 행복한 오늘이 있다면 그것들이 모여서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1년이 되고 그렇게 행복한 인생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5분 서점입니다. 오늘은 책이 아닌 다른 콘텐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며칠 전 방송 나 혼자 산다를 통해서 배우 경수진 씨가 나와서 일상을 즐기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혼자 매실청도 담가 먹고 테니스도 즐기고 밤 고구마도 먹고 여러 장면이 나왔는데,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마지막에 차를 타고 한강에 가서 혼자 석가를 정말 맛있게 먹으면서 본인의 행복한 이유에 대해서 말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스스로 자존감을 높이려고 노력을 하고 남들이 좋아하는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것, 좋아하는 취미를 갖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는 것, 남들에게 보여지는 모습 때문에 나에게 안 맞는 옷을 입으려고 억지로 좋은 척 즐거운 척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것 하나라도 확실히 내 취향을 알고 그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현재 30대 중반으로서 경수진 씨가 20대는 본인도 본인을 잘 몰랐고 30대는 누군가의 시선보다 내가 그냥 즐거우면 됐지, 내 스스로를 알아가는 것이라는 부분이 정말 공감이 많이 되었습니다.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 부분에서 공감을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소확행이라고 하죠. 몇 년 전부터 유행하던 이 소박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라는 단어는 사실 1986년 무라카미 하루키의 단편 수필집에 나오는 단어였습니다. 30년도 넘은 수필집에 이 단어가 요즘 시대에 유행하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그만큼 행복에 대한 정의에 대해 많이 생각하고 나 혼자 산다와 같은 프로그램이 인기 있는 이유도 타인의 일상에 소박한 행복을 보고 또 공감하기 위해 있지 않았을까요? 문화심리학자이자 작가인 김정훈 작가는 책 노는 만큼 성공한다에서 행복과 재미는 기다리고 인내에서 얻어지는 어마어마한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 얻어지는 아주 사소한 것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지금 행복하지 않은 사람은 나중에도 절대 행복하지 않다고 얘기하고 있죠. 지금 행복한 사람이 나중에도 행복한 법이라는 것입니다. 유시민 작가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이라는 게 내일을 위한 디딤돌은 아니라는 것. 행복한 오늘이 있다면 그것들이 모여서 일주일이 되고 한 달이 되고 1년이 되고 그렇게 행복한 인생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지금이라도 타인에 대한 시선과 평가, 그리고 예를 들어 SNS를 통해 보여지는 모습에 너무 집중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내가 정말 뭘 좋아하는지, 내가 정말 행복감을 느끼는 순간이 언제인지 그것을 알기 위해서 본인 스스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점점 더 늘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남들에게 보여지는 모습에서 행복감을 느끼는 것도 정말 인생에서 중요하지만 그 순간은 오래 갈 수 없고 그 순간이 오래 가기 위해서는 내 스스로는 계속 가면을 쓰고 살아가야 하잖아요. 사실 이런 면에서는 요즘 20대 분들이 그런 본인의 확실한 행복을 찾기 위해서 훨씬 더 적극적으로 주체적으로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것은 역설적으로 사실 취업하기에 너무나도 힘든 시기이고 또 일반적인 성공의 기준이 예전보다 훨씬 더 높아졌기 때문에 본인의 확실한 행복을 찾기 위해 더 깊게 고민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개인의 행복을 확실히 찾기 위해서는 본인을 객관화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 이것은 본인의 자존감이 정말 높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나 혼자 산다에서 나왔던 자존감이 낮아졌을 때 하는 주문이 있더라고요. 저도 자존감이 낮아졌을 때는 이 주문을 한번 외워보려고요. 장도연 씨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나 빼고 다 잡곡밥이야. 5분 서점이었습니다.